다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 수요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백사십삼 장 웬 말인가 날 위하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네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감갑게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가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오 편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육 쪽에 있습니다. 시편 오 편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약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 편은 탄원시로 분류하는데요. 탄원의 사전적 의미는 누군가에게 자신의 사정을 하소연해서 도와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을 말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인 시편 오 편 이 시는 대적들로부터 억울하게 비난을 받거나 고소당한 사람의 기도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시편 사 편의 저자는 저녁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반면 시편 오 편에서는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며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란다고 고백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셔서 자신의 심정을 헤아려 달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심정이란 한숨 섞인 중얼거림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남들에게 쉽사리 꺼낼 수 없는 속마음을 하나님께 중얼거리는 기도로 지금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도 여러분 한숨 쉴 일이 종종 생깁니다. 남들에게 쉽사리 꺼내놓을 수는 없지만 그러다 보니 하나님 앞에서 한숨을 짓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 제발 제 마음 좀 알아주세요. 그리고 제 심정을 좀 알아주시고 헤아려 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어떨 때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까? 원치 않는 일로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거나 뭔가 큰 근심거리가 생겼을 때 우리는 보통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제 심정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이 본문의 기도는 나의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나의 마음을 알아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 아시지요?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럼 시편 기자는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길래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하나님께 고소하는 그 대상에 몇몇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우선 오 절에 보면 오만한 자들이 그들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 거짓말하는 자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 속이는 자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팔 절에서는 이들 모두를 나의 원수들이라는 말로 묶어서 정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오만한 자들이 있지요. 이 오만이라는 것은 자신에 대해서 적절함을 넘어 지나치게 대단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자, 다음은 거짓말하는 자와 속이는 자를 하나님이 싫어하신다고 말하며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이러한 자들을 지금 고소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고소하는 이런 자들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십계명을 철저히 어기는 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오만한 자들은 일 계명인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계명을 어기는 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외에 절대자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만한 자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하나님처럼 하나님 노릇을 하고 사는 자들을 일컫습니다. 마음이 교만했던 두로 왕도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채 하며 자신을 신처럼 지나치게 과대평가했던 것을 성경은 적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 앞에서의 교만이고 십 계명의 이 일 계명을 철저하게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또 거짓말하는 자들은 구 계명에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말씀을 어기는 자들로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거짓 증언으로 인해서 주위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들입니다. 거짓이라는 단어를 구약에서 찾아보면 이 시편과 잠언에, 잠언에 유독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시편에서는 보통 자신에게서 거짓 행위, 거짓 입술이 없도록 해달라는 그 기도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물론 이는 잠언도 역시 비슷합니다. 자, 잠언에는 거짓이라는 단어가 총 백십삼 번 기록이 되는데 이 단어는 보통 거짓말, 거짓, 자, 속이다, 또 부당하게 하는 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또 번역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만한 부분은 이 거짓이라는 말과 부당하다라는 말이 히브리어에서 한 단어로 같이 쓰인다는 점입니다.
자, 이런 의미로 보았을 때 거짓이라는 것, 거짓말이라는 행동은 그 거짓말을 내가 하는 것이지만 그 거짓말, 거짓 행위를 통해서 내 이웃이 부당하게 피해를 보지 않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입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멘. 또 잠언서 이십오 장 십팔 절입니다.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역시도 거짓 증거를 통해서 내 이웃, 자기의 이웃을 치고 부당하게 대우하지 말라는 이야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자들, 이들은 이웃의 피를 흘리는 사람이며 이웃을 속이는 자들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자, 지금 시편 기자는 이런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하나님께 자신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자신의 심정, 한숨 섞인 탄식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오만한 자들, 거짓말로 주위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 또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유익을 위해서라면 옆 사람의 피라도 흘려서 얻고 빼앗고 속여 빼앗은 그러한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그런 사람들이 생각난다면, 떠오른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해야 하고, 그런 자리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것을, 그러한 자리에 나를 내버려 두도록 하지 않게 하는 영적인 분별력도 꼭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시편 기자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를 어려움에 빠뜨리는 자들의 모습 속에서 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오만하지는 않았는지, 나의 거짓 증언, 거짓말로 내 이웃에게 피 흘리기까지 피해를 주고 그들을 속이며 살지는 않았는지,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돌이켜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인간의 죄성에 대해 여러 가지를 나열합니다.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 수군수군하는 자.
자, 이런 모습들이 바로 내 옆에 있는 어떤 이의 모습이 아니라 곧 나의 모습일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오 편을 통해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이 이런 악한 자들 때문에 하나님께 오늘 본문 사 절과 육 절의 말씀처럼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라고 물론 기도할 수 있지만 우리 자신 스스로가 이 시편 기자가 말하는 악한 이들에 속하지는 않는지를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악을 미워하시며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는 것을 참으로 미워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나의 어려운 상황을 놓고 기도하되 혹 나 때문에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는지 우리는 반문하면서 나는 죄악을 기뻐하지는 않았는가? 또 나는 악을 미워하고 있는가? 그리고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는 것을 하나님처럼 나도 미워하는가? 라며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불의를 용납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오늘 시편 기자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의 내 모습이 보이는 은혜를 주옵소서. 내 삶의 모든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되 그보다 앞서 내 뜻대로 판단하고 행한 후에 하나님께 책임을 떠넘기고 있지는 아니한지, 또한 악을 미워하지 않고 죄를 용납하며 오히려 죄를 기뻐하는 어리석음에 빠져 살지는 않는지 깨닫는 지혜와 분별의 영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고 함께 중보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중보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정치 경제적인 안정, 또 사월에 있는 총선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나타내시길, 또 남북의 평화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쟁과 기아, 난민 등 세상의 모든 아픔과 슬픔이 종식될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샬롬의 평화를 저들에게도 덧입혀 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질리나 한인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 가정과 성도들의 가정, 우리 고국의 가족 친지들, 교회 학교와 한글학교, 또 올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우리 교회당이, 교회당 이전에 은혜 주시기를, 또 길을 열어주시기를 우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슬로바키아 땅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삼월에 우리 슬로바키아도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정치, 경제적 안정, 특별히 복음주의 교회 목회자들과 저들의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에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가정, 건강, 또 자녀들을 위해서, 또 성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그 은밀한 일을 주님께 맡기고 나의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